안녕하세요. 연세아동발달센터의 김박사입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엎드린 자세에서 팔을 사용을 해서 아이의 체간에 펴는 근육과 그 다음에 엉덩이 펴는 근육들을 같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제가 한 십이 년 전쯤에 분당제생병원에서 소아운동치료실에서 팀장으로 근무할 때 찍었던 영상이에요. 자, 보시면은 아이가 지금 톤이 좀 많이 떨어지는 아이죠. 이 엎드려 있을 때도 어, 고개를 똑바로 잘 들지 못하고 지금 머리가 아래쪽으로 자꾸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툭 떨어지죠. 지속적으로 들지 못하고. 자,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아이가 팔을 들려고 지금 왼쪽 팔을 계속 들고 있는데요. 자, 왼쪽 팔을 들려고 할 때 보면은 이 반대쪽에서 이 다리 쪽에서 아래쪽 다리 쪽의 움직임이 계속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쪽에 팔을 드는 동작을 볼 때 다리에서 지금 움직임이 나-, 일어났죠. 다시 떨어지고. 자, 이렇게 팔을 동작을, 팔을 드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이 몸통의 중심에 있는 펴는 근육들, back extensor라고 하는데 이 근육들이 같이 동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것과 같이 또 연결되어 있는 엉덩이 펴는 근육들도 같이 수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리를, 다리의 사용을 잘 못하는 아이들도 이렇게 팔을 드는 동작을 통해서 다리의 어, 근육들을 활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이제 tummy time이라고 외국에서는 얘기를 하죠. 엎드린 자세로 있는 거를 prone posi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자, 그러면은 아이가 이거 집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아이가 그냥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 있게 되면은요, 팔을 들게, 팔을 들려고 할 때 바닥에 있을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가, 아, 이게 땅바닥이라고 합시다. 여기가.
땅바닥이면은 이 우리 몸통 팔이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체간하고 같이 돼 있겠죠. 자, 이렇게 아이가 바닥에 지금 어, 엎드려 있는, 아무것도 없이 엎드려 있는 상태를 보면은요, 음, 아이가 팔을 움직이게 되면은 지금 범위가 여기서 이렇게 자기의 몸통의 위쪽으로 올려야 되게 되거든요. 자, 이 동작은 굉장히 힘들어요. 반면에 여기서처럼 이렇게 높은 곳에 배를 깔고 위로 올라갔죠. 지금 이 상태에서 팔을 드는 거는 훨씬 더 쉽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아이가 배를, 배에다 뭘 깔고 누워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팔이 이렇게 아래로 쪽으로 내려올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는 훨씬 더 팔을 들기가 쉬워집니다. 대신에 어, 물론 팔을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는 범위 자체가 이 좀 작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기가 쉽고, 여기 수평선 자기 몸과 일직선이 됐을 때 여기서부터 올리는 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물론 여기 레버암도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되죠. 지금 여기서는. 하지만 팔이 여기까지 가게 되면은 이만큼 길어지게 되죠. 자, 이만큼 길어지죠. 그래서 훨씬 더 힘들겠고, 그래서 아이가 이제 초기에 힘들어하면 이렇게 음, 엎드린, 엎드린 상태에서 배에다가 뭐를 깔고 이 팔이 좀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서 이 앞쪽에다가 장난감 같은 것들을 놔주고 아이의 흥미를 유발시키면은 아이가 계속 그거를 잡으려고 아마 시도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팔의 움직임과 함께 다리의 모션이 같이 이렇게 일어날 겁니다. 이 아동 발달과 관련돼서는 이, 이 펴는 근육이 지금 많이 부족한 아이이기 때문에 여기 영상에 나오는 애도 마찬가지고 저긴장성 아이들, 그 다음에 앉을 때 따, 앉을 때도 계속 몸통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펴는 근육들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몸통 펴는 근육이나 이 엉덩이 펴는 근육들을 많이 활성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아이들한테는 이런 동작들을 좀 많이 할 수 있게끔 집에서도 그렇게 어려운 동작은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아래에다 뭐 깔아주고 그다음에 팔은 좀 떨어지게끔 해서 앞에다가 장난감 갖다 놓고 계속 액티비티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아이는 지금 왼쪽이 많이 안 좋은 아이여서 왼쪽을 주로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좌우 편차가 있으면은 편차가 있는 것을 고려를 해서 더 약한 쪽을 좀 더 많이 해주면은 더 좋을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보통 이제 왼쪽 팔을 들게 되면은 이 크로스로 됩니다. 왼쪽 팔과 크로스를 형성해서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아래쪽은 오른쪽, 아래쪽은 오른쪽에 있는 엉덩이 피는 근육이 더 많이 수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뭐 왼쪽 편마비 아이인데 팔은 내가 왼쪽을 계속 시켜줬어요. 왼쪽을 액티비티를 이렇게 일어나게끔 계속 했는데, 그것과 함께 다리 쪽에서는 오른쪽에 펴는 근육이 더 많이 동원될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조금 알고 있으면 더 낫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왼쪽 펴는 근육이 아예 수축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같이 하긴 하는데 상대적으로 오른쪽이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씩 또 뭐 pelvic 골반이 이런 걸 보상하기 위해서 또 골반을 또 돌리는 그런 보상 액티비티가 일어날 수도 있는데, 골반이 너무 심하게 움직이거나 그러면은 이 보호자분들이 여기서 골반을 좀 고정시켜 주면은 훨씬 더 이 근육을 수축하는데 아이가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트렁크 머슬 쓰는 것도 훨씬 더 쉽고, 그 다음에 hip extensor, 엉덩이 펴는 근육도 더 잘 쓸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고정할 수, 고정하는 그런 힘을 제공을 해주면은요. 자, 그래서 집에서 오늘은 이렇게 쉽게 아이를 엎드려 놓은, 엎드려 놓은 상태에서 tummy time을 하면서 어, 팔을 드는 동작을 통해서 몸통 근육과 엉덩이 펴는 근육을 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 방법으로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코멘트 남겨주시면은 답변해 드릴게요. 코멘트 남겨주세요.